학점은행제라는 교육제도를 이용하기 위해 학점 취득을 하려고 이제 온라인 수업을 들어야 되는데, 학습자등록 전에 미리 강의를 수강해도 되는지, 아니면 학습자등록이란 행정적인 절차 과정을 모르고 이미 온라인 강의 수강을 하고 있는 분들, 오늘 영상에서는 학습자 등록을 실제로 어떻게 신청을 하면 되는지 신청 방법 영상과 학습자등록 신청 기간, 주의사항에 대한 모든 내용을 찍게 되었으니 학점은행제를 이용해야 된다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학점키트 일 대일 담당자 희경멘토입니다. 오늘 영상 내용의 순서 첫 번째는 학습자등록 신청 기간 및 주의사항, 두 번째는 실제 학습자 등록을 하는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학습자등록이란 학점은행제를 이용한다면 누구든지 해야 되는 행정적인 절차 과정인데요. 쉽게 말하면 내가 어떤 학생인지 등록하는 절차 과정 중 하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학습자등록 신청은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일 년 중에 일월, 사월, 칠월, 시월 이렇게 네 번만 신청이 가능한데요. 학습자분들이 가장 문의를 많이 주시는 내용 중에 이미 강의를 수강 중인데 학습자 등록은 이제 나중에 해도 될까요? 라고 이제 질문을 해주시는데, 학습자 등록은 이제 학은제 과정을 진행하면서 처음에 한 번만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강의를 이미 수강 중이라고 하더라도 가장 가까운 신청 기간에 학습자 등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단 여기서 주의사항은 내가 학은제를 이용하여 학위를 취득할 거라면 학위 신청 마감일을 기준으로 칠십오 일 전에 접수 기간에 접수를 해주시면 됩니다. 학위 신청은 이월, 팔월 학위 신청이 가능한데요. 이월 학위 취득을 하시려면 학위 신청 기간은 십이월 십오일부터 일월 십오일까지 신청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학습자 등록은 칠십오 일 이전이라면 시월 말까지는 학습자 등록이 되어 있어야 되는 거죠. 팔월 학위 신청은 유월 십오일부터 칠월 십오일까지 신청 기간인데요. 학습자 등록은 사월 말까지 신청이 완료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학습자 등록은 이미 강의 수강을 하고 있더라도 나중에 신청을 해도 되지만 학위를 취득하시는 분들은 이 점 주의하셔서 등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주의사항은 학습자 등록을 하고 나서 서류 제출을 하지 않아서 취소가 되는 건데요. 학습자 등록을 하고 나서 최종 학력별로 서류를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고등학교 졸업자분들은 천구백팔십이 년 이후 졸업자일 경우에는 따로 서류 제출을 하지 않으셔도 되시고, 그 외에 전문대 졸업자, 뭐 재적생, 휴학생 등등 관련 서류를 제출해 주시면 되는데요. 최종 학력 증명서는 온라인으로 제출이 가능해서 지금 화면에 보이는 관련 서류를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서류 제출을 하실 때 육 개월 이내에 이제 발급된 원본 또는 원본 확인 가능한 잔여 기간이 사십오 일 이상인 원본으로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서류를 이제 제출했다고 하더라도 발급받은 지 오래된 서류를 제출하거나 사본으로 제출할 경우 학습자 등록 처리가 안 될 수 있으니 이 점 주의해 주세요.
그럼 이제 두 번째로 학습자등록을 실제 해보는 영상을 찍어볼게요. 영상 시청 후 그대로 따라서 학습자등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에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학점은행 검색을 하시고 접속을 하시면 우선 회원가입을 하신 적이 없다면 회원가입부터 해주시면 됩니다. 인적사항을 입력 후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회원가입을 다 하셨다면 로그인을 하시고 메인 배너 이미지에 학습자등록 신청 클릭 후 충분히 이해했습니다. 체크박스 체크를 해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학습자 등록 시 수수료는 사천 원이 발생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학습자 등록 시에 최종 학력별로 서류 제출해 주시면 되시고요. 화면 아래 체크박스에 이제 체크해주고 다음으로 넘어가면 중간에 동의함 체크 후 넘어가면 실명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인증까지 해주고 넘어가면 여기부터가 이제 학습자 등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인적사항은 이제 그대로 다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각자 본인의 이제 최종 학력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중요한 점은 이제 목표 학위랑 이제 전공을 잘 선택해 주는 거인데요. 예를 들어 내가 간호학과 대졸자 전형으로 지원을 한다고 해서 학습자 등록도 간호학과로 등록을 하시면 안 되시고요. 정말 내가 학점은행제로 지금 학위를 취득하는 그 과정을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뭐 전문학사로 설정해 두고 희망 전공은 취득을 하는 이제 전공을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어 전문학사, 경영학으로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입력을 다 하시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 신청 클릭 후 신청을 하시면 되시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수료 사천 원 이제 결제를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학습자 등록 결제 클릭 후 결제까지 하시면 등록은 끝입니다. 최종 학력 증명서 첨부는 여기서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학점은행제 학습자 등록에 대한 영상이었고요. 만약 영상을 봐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면 댓글이나 이제 링크 클릭 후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 도와드릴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